새로운 아이폰6가 나왔습니다. 크다는 것 그 이상이라는 타이틀 아래 아이폰6는 한국에서 곧 출시 예정이며 전 세계적으로는 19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이미 사상 최대의 예약 판매 실적을 올리면서 많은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4.7형, 5.5형 두 개로 나왔다라는 사실이 많은 이슈가 되는 원인이 아닐까 합니다. 4.7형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기본적인 아이폰 4, 아이폰 4인치를 이어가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5.5인치형은 패블릿으로 분류되는 5인치 이상이기 때문에 또 다른 시장을 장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애플에서는 가장 크면서도 가장 얇은 아이폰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아이폰6의 경우 6.9mm, 아이폰6 플러스의 경우 7.1mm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디테일로 보자면 상당히 마감새가 돋보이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뒷면 디자인의 경우 우려했던 유출된 디자인 그대로 나왔다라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고 있는데요. 과연 이 아이폰에 대한 어떤 평가가 이어질지는 정식 출시 이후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는 레티나 HD가 채택되기도 했는데요. 1334, 750의 아이폰6 해상도, 그리고 1920에 1080 HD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번에는 성능이 한 단계 좋아졌습니다. A8 칩, M8 보조 프로세서까지 가지고 있으며 이제 2세대의 64비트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아이폰 5S 대비 25% 더 빨라진 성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고, 그래픽으로서는 50%의 향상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카메라까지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800만 화소인 것은 그대로이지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1600만, 800만, 당연히 1600만이 두 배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단순히 1600만이라고 한다면 더 큰 사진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판용이 굳이 아니라면 스마트폰이나 타블렛으로 볼 경우 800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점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 에어의 경우 아주 높은 화소, 레티나를 가지고 있죠. 그러나 그것을 화소로 바꾼다면 300만 화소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좋은 화면으로 보는 것이 최대 300만 화소일 뿐이다라는 것이죠. 즉 800만 화소를 어차피 이 화면 내에서는 모두 담지 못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화소가 아니라 화질이라는 점이죠. 센서 크기가 중요하고 센서가 얼마나 잘 받아들이는가를 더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애플에서는 포커스 픽셀이라는 새로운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이 5개의 구면 렌즈를 통해서 이 화면을 받아들이고 조리개는 조금 더 밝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의 경우 다른 어느 스마트폰보다도 더 많은 주파수를 가지고 있고 또한 보안 역시도 터치 아이디라는 매우 간단하면서도 보안성이 높은 보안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큰 규모의 iOS가 출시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iOS는 독자적인 애플만의 OS로서 세계에서 가장 앞선 모바일 운영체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 커진 만큼 특히나 아이폰6 플러스의 경우 5.5인치에 이르는 만큼 이번 iOS에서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아이폰6에서는 여전히 세로 화면밖에 볼 수 없지만 아이폰6 플러스에서는 가로 화면으로도 돌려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간단하게 iOS 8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